내복 입고 가죽 장갑까지 이현삼 회장이 밝힌 불치병의 실체, 모두가 오열한 순간. 지난 이십삼 일 방송된 이비에스 투 채널 서장훈의 이웃집 백만장자 스튜디오. 카메라가 이현삼 회장을 비추자 그의 손에는 두툼한 내복과 가죽 장갑이 쥐어져 있었다. 얼핏 봐도 한여름 같던 강원도 산속의 촬영 현장, 그는 떨리는 목소리로 이게 전부 제 생존 도구였습니다라고 운을 뗐다. 시청자들은 물론 현장에 있던 서장훈마저 숨을 죽였다. 돈으로는 살 수 없는 불치병의 실체가 드디어 베일을 벗는 순간이었다. 첫 번째 충격은 바로 병명조차 모르는 상태였다. 이현삼 회장은 대형 병원 다섯 곳을 돌았지만 어느 곳에서도 정확한 진단을 받지 못했습니다. 손이 시려워 가죽 장갑 없이는 차가운 칼날에 손을 베는 듯했고 여름에도 내복을 껴입지 않으면 잠시도 버티기 힘들었죠라고 고백했다. 화면에는 그의 갈비뼈가 훤히 드러난 채 내복 위로 가죽 장갑을 끼운 모습이 클로즈업으로 잡혔다. 이어진 스튜디오는 침묵에 휩싸였다. 서장훈은 그가 스튜디오에 들어섰을 때 눈빛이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평소 사업가의 자신감 대신 죽음 앞에 선 사람만의 아우라가 느껴졌죠라고 말했다. 제작진이 공개한 자막에는 나는 빨리 죽어가고 있었다는 그의 자조 섞인 독백이 떠올랐다. 이현삼 회장의 과거가 화면에 펼쳐졌다. 이십 대 중반 전국 시장을 돌며 토스트팬을 팔던 장돌뱅이 시절부터 시작된 고된 여정. 삼십 대 초반에 이미 십오억 원을 모았고 천구백구십구 년 해피콜을 창업해 세계 최초 양면 프라이팬으로 연매출 이백억 원을 달성했다. 이천일 년 홈쇼핑 방송 한 시간 만에 만 이천팔백 개 판매, 기네스 등재. 다이아몬드 코팅, 초고속 블렌더 등 히트 상품을 줄줄이 내놓으며 그는 주방용품계의 신화로 불렸다. 하지만 몸은 서서히 한계를 드러냈다. 어느 날부터 오른쪽 팔은 완전히 마비됐고 왼쪽 다리는 저릿저릿 전기가 오르는 것 같았습니다. 의료진은 신경계 이상이라 설명했지만 구체적인 원인은 몰랐죠. 그의 말에 화면 가장자리에는 의료 차트를 뒤적이는 모습이 교차 편집됐다. 결국 이천십육 년 천팔백억 원 규모의 해피콜 지분을 이스트브릿지, 골드만삭스에 매각했다. 그는 돈이 모자라서 사업을 접는 게 아닙니다. 죽음 앞에선 그 모든 게 사치일 뿐이었어요라고 털어놨다. 매각 선언 이후 그가 향한 곳은 대기업 본사가 아닌 강원도 홍천의 한 외진 산속 온돌방이었다.
그 산속 온돌방에서의 첫날 밤은 기적적이었다. 수면제도 신경안정제도 한 알도 안 먹었는데 밤새 뜨끈한 온돌에 감싸여 눈물을 흘리며 푹 잤습니다. 그 순간 비로소 제가 살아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화면에는 온돌방 벽지에 비친 촛불 그림자와 잠든 듯 고요한 그의 얼굴이 교차됐다. 그 후 그의 삶은 완전히 달라졌다. 삼만 평 규모의 땅에 직접 농사를 짓고 땅속에 묻어둔 김치 항아리에서 꺼낸 배추와 무로 국을 끓여 먹으며 병세가 호전됐다. 자연이 가장 완벽한 약이었습니다. 돈과 명예는 모두 허상에 불과했어요. 그의 눈빛은 한층 맑아 보였다. 분석해보면 과도한 스트레스와 불규칙한 생활이 신경계 기능을 망가뜨린 결정적 원인이었다. 짧은 시간에 천문학적 성공을 거둔 뒤 의료체계와 소통이 단절된 채 달려온 결과였다. 전문가들은 성공 뒤 찾아온 공허감과 만성 스트레스가 신경면역 이상을 유발할 수 있다고 설명한다. 방송 말미 서장훈은 저도 이현삼 회장 덕분에 인생의 가치를 다시 보게 됐습니다. 돈만 쫓았다면 얻지 못했을 깨달음이죠라고 소회를 밝혔다. 스튜디오의 모든 출연자와 제작진은 깊은 박수로 그의 용기를 찬양했다. 이현삼 회장의 이야기는 단순한 은둔 선언이 아니다. 그것은 진짜 행복이 무엇인지 묻는 물음표다. 돈과 성공이 아닌 건강과 가족, 자연이야말로 인생의 진정한 보물임을 내복과 가죽 장갑 속에서 자신과 마주한 한 남자의 고백이 전해준다. 전 세계 언론은 이현삼 회장의 충격 고백에 단숨에 주목했다. 영국 가디언은 천팔백억 원짜리 주방용품 제국을 벌인 한국의 미스터리라는 제목으로 톱기사에 실었고 돈과 명예보다 생명을 택한 선택은 고귀함을 넘어 경이로움 그 자체라고 전했다. 미국 씨엔엔은 부와 성공의 충격적 붕괴라는 자막과 함께 이 회장은 죽음 앞에선 모든 게 사치라며 대기업 대신 산속 온돌방을 택했다. 이 선택에 전 세계가 경악했다라고 보도했다. 비비씨는 다소 서정적인 어조로 From Fortune to Forest라는 특집 기사를 내보냈다. 불멸의 양면 프라이팬 신화를 쓴 그가 병명을 모르는 불치병 앞에 무너졌다. 의료진도 원인을 찾지 못한 이 회장의 증상은 돈으로 해결할 수 없는 인간 본연의 한계를 상기시킨다라는 내용이 주를 이뤘다. 이어 독일 프랑크푸르터 알게마인의 차이퉁은 한국 비즈니스계 전설이 전원생활로 귀환이라며 도심의 화려함이 아닌 자연의 힘으로 건강을 되찾겠다는 발상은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신선한 충격이라고 평가했다.
일본 니혼게이자이 신문은 천팔백억 매각 뒤 삼만 평 농장으로라는 헤드라인으로 한국의 전자상거래 전설이 되살린 온돌방 한 칸이 글로벌 뉴스가 되었다고 전했고, 프랑스 에이에프피 통신은 로열티보다 배추를 택한 남자라는 문구를 앞세워 김치 항아리에서 찾은 치유의 비밀이 소박하면서도 위대하다고 보도했다. 한편 국제경제 전문지 파이낸셜 타임스는 스트레스가 부를 파괴할 수 있음을 보여준 사례라며 이현삼 회장의 결정은 기업가 정신에 대한 근본적 성찰을 요구한다는 논평을 곁들였다. 미국 월스트리트 저널도 죽음 앞에선 억만장자라는 제목으로 돈이란 도구가 한 인간의 삶을 구원할 순 없다는 사실이 명백해졌다고 지적했다. 이처럼 각국 언론은 돈이 만능이 아님을 강조하며 이현삼 회장의 선택을 한 편의 드라마처럼 전하고 있다. 전 세계 독자들은 그의 내복과 가죽 장갑 고백이 던진 메시지에 깊은 공감을 표하며 진정한 행복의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기고 있다.